나 <laughs> 진짜 미친어 안내 아기 지금 보이진 않아요. 네. 일단은 2cm 이상으로 해서 내부에 좀 살짝 두터진 걸 봐서는 네. 어, 임신으로 들어설 가능성이. 귀여워, 조그만한 발 어떡해. 진짜 귀엽다. Give me oh. okay. Clock strikes midnight, Fireworks works light for a moment. It feels just right. Smiling faces, warm embraces, possibilities like night. Then the next morning mm hide -hmm. for work. Faced with the day, it all fades away in January. 처음 먹는 닭볶음 음 오, 맛있다 먹겠습니다 음. <laughs> 음? 엄마, 어있어 많이 있어. 어, <목소리> 어. 어. 어, 어서오세요, 할머니. 네, 할머니도 안 묻었는데요. <laughs> 네, 가서 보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오요 어, 친해졌다. <laughs> 어, 그치? 어. 많이 진해졌다 우리 영영이 잘 있었어. 뽀머리라고 <laughs> 진짜 많아? 된장찌개도 끓여왔어? 어, 된장찌개도 끓여어그 이거는 육수와 고기. 잘 알지? 미역국 끓이는 고기. 그것또 뭐야? 저기, 생야채. 아, 생야채도. 아빠 가지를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목소리> 대박. 가지 아신 거 그때. 음. 가지 가지고 갈래시로 만들자고. 음. 아. 식사 주다. 잘 먹겠습니다. 맛이어때요 씨나? 밥채 완전 아, 맛있어? 맛있어. 완전 맛있어? 응. 이땡 철이겠네. 잡은 거야. 그 자리를 이제 5시까지 하고 있는데, 5시까지 이제 5시 30분 6시까지 때 청소 시간이라고 비워야 된대. 아... 그래 좀 잠깐 비워 비웠다... 웠 들어 <목소리> 오세요? <저 어디에? 목소리> 쭉 돌아보세요. 나왔다나왔다어 진짜요? 나왔어요 어디네요? <목소리> 어디요? 아 <어디요>? 아기 <목소리> 어 집이야? 아, 어 여기 집이야. 아 그게 아기 집이에요? 아 네. 원래 어 빨리 갔구나. <목소리> 응. 엄청 기다렸나봐요 많이. 아니 그냥 저번에 수치가 너무 낮아서 걱정돼서. 아니, 너무... Spring is the season that wakes me alive, and fall is the season to contemplate life. For oh. I don't know what is it exactly in this time of year that makes the melancholy me reappear. 있어요. 선물 있어요? 네. 바로바로 어, 바로 죠자 뽑는 거예요. 눈가 봐. 눈가 하나만 뽑아. 눈, 자 눈뜨지 마. 뽑았어? 봐봐. 영룡은 근데 뭔가 옥룡이라니까 아들 같아 그치. 딸이었으면 좋겠어. <laughs> 이것이 진정한 호캉스지. 가만히 있는 거. 진짜 너 등지고 보여. <laughs> <진짜. 웃음> 호텔 와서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laughs> 누워있. 뽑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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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이야. 뽑기 선물. 뽑기 선물? <laughs> 어. 재밌겠다. 일로 와봐. 둘다 뽑기 선물. 이야 여러개 있어. 몇개 있어. 진짜? 어, 몇개 있는데 한개씩 뽑으면 돼. 가위 바위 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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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이거? 하나만 뽑는거야? 어 하나만 뽑는거야. 이제 뽑으면 안돼? 안돼. 하나 뽑아. 아, 빨리. 눈 감아. 일단 너 먼저 뽑고. 기다려. 연습해. 네. 어, 너 보지마? 뭐, 보지마. 마. 어, 보지 뭐야? 뭐, 몇 없는데? 있어. <laughs> 너 기다려봐. 봐 기다려봐. 이거? 자. 눈 떠. 봐. <laughs> 진짜? <끝> <끝> 진짜야 너? <끝> 진짜야? 거짓말? <끝> 진짜야? 진짜로? <오>. 진짜? <끝> 어? 진짜? 어, 느낌 이상해. 지금 <끝> <이끝 quant> <끝> 완전 좀 심해야 되는 거야? 맞아. 완전 그거 있어. 그거 있을만 하네. 거 있어, 빨리. 대박. <끝> <끝> 야 <아니야. 끝> Why do my New Year's never reach their forever? Resolutions faced with Gracias.